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 가장 쉽게 전달해 드리는 시간, 일상 아이티입니다. 자, 오늘 힘차게 시작해보죠. 어, 이제 추석이다 보니까 아마 내려가시는 분들도 있고 빨리 일과를 정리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루 연차 내셔서 오늘부터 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 저도 추석 때는 푹 쉬고 돌아올 예정이라서 오늘 이야기 드리고 나서 추석 지나고 뵙게 되겠네요. 미리 인사드릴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아이오닉 이야기부터 해보죠. 아이오닉 식스에 대해서 보조금이 결정이 됐습니다. 이 아이오닉 식스가 생각보다도 잘 나왔었었죠. 저도 만약에 지금 다른 차를 타지 않았었으면 이 차가 굉장히 많이 설레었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승용차로 나왔기 때문에 더 큰 차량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 않을 수도 있긴 합니다. 자, 오늘 아이오닉 식스에 보조금이 결정이 됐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보조금이 결정이 돼요. 이 보조금이라고 하는 게 이제 국고보조금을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하죠. 국고에서 주는 보조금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지자체에서 받는 보조금이 있어요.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은 제일 많이 받으셨던 분들이 예전에는 천만 원 이상 받으셨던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값에서 천만 원이 할인이 되는 거니까 할인폭이 꽤 크죠. 대신에 이건 영원하진 않고 해마다 이 보조금 자체는 줄어들어요. 줄어들지만 더 받는 사람들은 많아질 수 있도록, 한마디로 대수는 늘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한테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내려가면 마음이 아프기는 하죠. 자, 또 한 가지 눈치 작전이 있는 게 이 지자체별로 대수가 정해져 있어요. 출고 잔여 대수 이런 것들이 있죠. 이게 있다 보니까 이 대수가 다 끝나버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보조금을 받지 못하고서 차량을 인수를 해야 되는 일도 벌어지게 됩니다. 아, 그러지 않아야겠죠. 또 이렇게 보조금이 지급되는 거는 계약했던 시점이 아니라 차를 받게 되는 시점 기준이에요. 내 앞에서 보조금이 끊겨버리게 되면 일 년 뒤에 받아야 되는, 혹은 육 개월 뒤에 다시 한번 예산이 더 확보가 되었을 경우에 받게 되는 일들도 벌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제가 받았을 때에 비해서는 그런 경우는 많이 줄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금액이 궁금하실 테니까 유출된 금액을 보게 되면은, 어, 아이오닉 식스 롱 레인지가 칠백만 원, 스탠다드가 육백구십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국고보조금이니까 지자체별로는 확인해 보셔야 돼요. 공고가 다시 뜨거든요. 그런 걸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뭐 대전, 광유, 인, 광주, 인천 쭉 나오게 되는 것들이죠. 어, 전기자 추가 공고가 나오죠. 이런 게 그겁니다. 추가 공고라는 게 예산을 더 편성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이거 한번 봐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이트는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에 들어오시게 되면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자체 차종별 보조금이라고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아, 이걸 보게 되면은, 아, 잠깐만요. 이 팝업이 지금 다른 게 떠서 그러는데, 아, 모델별로 제가 지금 팝업이 다른 게 떴으니까 제가 보고서 읽어드리게 되면은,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아이오닉 육 현대가 육백구십만 원에 백구십칠만 원이 더해서 팔백팔십칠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고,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구백만 원, 그러니까 롱 레인지는 다 구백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네요. 그리고 스탠다드 이륜구동 십팔 인치 같은 경우에는 팔백팔십칠만 원, 이것도 거의 뭐 구백만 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자체별 보조금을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에 들어와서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아이오닉 식스의 가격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 보게 되면은 이건 또 이제 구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아예 현대차 홈페이지에 어, 나와 있습니다. 보게 되면은 세제 혜택 전에 Exclusive 같은 경우에는 오천구백만 원이라고 써 있고요. 뭐 세제 혜택 후에는 오천육백만 원이다. 쭉 내려가게 되면은 음, 그 아이오닉 식스가 스탠다드 Exclusive 모델이 오천이백만 원이에요. 그 롱 레인지 같은 경우 오천육백만 원, Exclusive Plus가 오천팔백만 원 정도다 보니까 이걸 이제 좀 제일 저렴한 걸로 해서 잘만 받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사천만 원 중반대 정도, 한 사천만 원 초반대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차량의 가격을 포함해서 들어가는 것들이고 옵션은 들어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옵션을 아무리 많이 넣더라도 여러분들이 받는 보조금의 영향은 없으니까 이거는 확인해서 신청하셔야겠죠. 근데 현대자동차는 이렇게 옵션이 좀 많아가지고 <laughs> 하실 때 좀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식스의 인기를 보게 되면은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사전 계약이 들어갔었는데 첫날 계약 대수만 삼만 칠천사백사십육 대가 될 정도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음, 현대에서는 정말 좋은 자동차 많이 만드는 것 같고요. 아이오닉 식스도 이제 신청 받고 있으니까 저도 좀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아이오닉 육 주문하셨던 분들 설레이시면서 이제 전기차 보조금 계산하시고요. 내가 세금 얼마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설레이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얘기는 구글 이야기 잠깐 갖고 왔는데 이거 짧은 소식입니다. 어, 구글에서 Made by Google 행사를 열어요. Made by Google. 그러니까 구글이 만들었다. 이 행사라서 그 매년 애플이라든지 삼성이라든지 우리 신제품 발표회라는 것처럼 구글도 신제품 발표회를 합니다. 구글에서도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갖고 있거든요. 구글은 이제 픽셀 시리즈라고 하는 스마트폰을 갖고 있고 픽셀 워치 시리즈도 갖고 있어요. 어, 웨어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는 이제 픽셀, 어, 이제 스마트워치, 그리고 이제 픽셀 이어폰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갖고 있어서 한꺼번에 내놓는 게 구글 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날짜는 시월로 정해졌습니다. 시월 육일에 Made by Google 행사가 열리게 되고, 아, 그동안에 친하게 지냈었던 삼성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같이 하는 제품이다, 이런 것들도 보여줄 것 같아요. 특히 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글 오에스가 괜찮으니까 많이 좀 쓸 것 같고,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거는 과연 폴더블 폰이 나오느냐 안 나오냐입니다. 구글도 폴더블 폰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고, 구글이 만들게 되면 달라지는 게 뭐냐면은요, 구글이 만드는 폰이 기준이 되는 폰이 될 수 있어요. 어차피 안드로이드 베이스로 돌아가는 폰들이 다 구글 폰을 기반으로 해서 나오다 보니까, 그러면은 최저가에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라, 하나의 가이드라인이 될 거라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어, 설레면서 또 기다리는 제품이 늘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구글은 항상 국내 픽셀 시리즈들을 제대로 내놓진 않습니다. 정식 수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많은 분들이 해외에서 직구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었었죠.
픽셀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나왔었던 거는 지금은 구글 드라이브가 무제한 저장을 해주진 않죠. 사진과 영상 백업을 해주진 않는데 예전 버전을 구매하시게 되면 사진과 영상 백업이 또 무제한으로 됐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구매하셨던 분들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구글 카메라의 인공지능이 구글 픽셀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기가 막히게 나온다. 카메라만 보고도 구매하셨던 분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꽤 괜찮은 카메라 성능을 보여줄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다만 이제 아이폰이 좀 있으면 또 새로운 제품을 발표를 하죠. 그 다음에 구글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구글은 이걸로 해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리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참, 또 한 가지 또 기대하는 거는 구글에서 나오는 항상 이어버드, 헤드폰, 핸드, 그 <laughs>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구글 번역기 기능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나온 것도 과연 어느 수준까지 보여주게 될까? 아, 또 한 가지 또 제가 기대하는 게 있네요. 음, 이번에 구글이 스마트 글래스를 선보일 것이냐. 오월경에 구글 스마트 글래스 새로운 버전을 잠깐 공개를 했었죠. 기능만 나왔었어요. 자동 통역되는 결과가 오른쪽 위에 나올 수 있는, 이거 발표할 때가 된 것 같아갖고 깜짝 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해봅니다. 자, 깜짝 등장하는 제품 하나가 더 있습니다. 고프로 히어로가 십일 버전, 십일 버전이 나올 때가 됐죠. 이것 때문이었는지 몇 달 전부터 텐을 꽤 많이 할인을 했었었고, 저도 <laughs> 고민 고민을 하다가 하나를 구입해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뭐 잘 쓰면 되니까요. 자, 새로운 버전이 나오게 되는 건데 이제 유출이 좀 됐어요. 유출된 사진들을 보게 되면은 일단 십일은 내부적인 기능은 좋아졌는데 텐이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이 디스플레이 크기 자체도 크게 차이는 없고 뭐 배터리 효율성이나 이런 것만 개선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뭐 액세서리도 같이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좀 재밌는 제품이 올라온 걸 하나 보게 되니까 블랙 십일 미니 버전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미니 버전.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은 떨어뜨리겠죠. 그 미니는 어디다 쓰느냐 하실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액정이 없거든요. 전면 액정이나 후면 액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촬영만 가능한 겁니다. 이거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laughs> 라는 고민 잠깐 해보게 되는데, 이제 금액만 저렴하다고 한다면 그 액티비티를 즐기시는 분들, 뭐 바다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스카이다이빙 하시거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튼튼한 것만 있으면 된다 라는 분들한테 괜찮고, 드론 같은 거에 매달 때에도 괜찮지 않을까, 이 생각 한번 해보게 됩니다. 관건은 가격일 것 같은데 이번에 가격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언제 나올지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도 구월달 혹은 시월 초에는 나올 것 같으니까, 야, 이제 연말이 되면은 원래 제품이 쏟아져요. 그래서 아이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통장 잔고가 <laughs> 비어갈 때가 되는데, 아, 잔고 꽉 채우시고서 불필요한 건 구매하지 않도록 지갑 단단하게 붙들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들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예, 아이오닉 육 보조금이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번 들었었고요. 어, 그리고 우리 구글의 새로운 구글 메이드 바이 구글 데이, 그리고 고프로 히어로 십일 곧 나올 것 같다. 세 가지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추석 지나고 나서 더 재밌는 소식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